좌석 2개 남았는데 그 중에 하나 제대로 잡았습니다. 안동으로 출발합니다. 오늘은 12월 3일 지금 저녁 8시고 온도는 2.4도입니다. 부천에서 버스로 안동터미널로 와가지고 여기가 뭐라지? 하천변에 엄청 공간이 넓어요. 텐트 치기에는 뭐 여기서 저 끝까지부터 시작해 가지고 저 끝까지 다 텐트 치기 좋습니다. <laughs> 허벌판인데 조명도 잘 돼 있고 훤하고 그래서 여기서 텐트를 쳤습니다. 12월 3일 저녁 8시입니다. 그래서 안동댐 인증센터까지는 한 4, 5km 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내일 뭐 아침에 일어나서 그 텐트 걷기 전에 한번 아침에 한 그렇게 왕복 한 5km 왔다 갔다 해가지고 여기서 짐을 싸가지고 상주 쪽으로 이제 갈 겁니다. 한 상주까지는 한 60km 됩니다. 아, 오늘 저녁입니다. 그 와이프님이 그 구워준 그 돼지고기에다가 그 뭐 파김치하고 김치 막 이거 넣어서 김치찌개 만들어 버렸어요. 밥은 옛날에는 저기 뭐야 그걸 갖다가 뭐 주먹밥도 만들고 뭐 김밥도 생각해 봤는데, 아이고 그냥 밥만 있어도 맛있어요. <laughs> 그냥 밥만 가져왔습니다. 밥 남은 거 밥솥 거 싹 다 털어갖고 그냥 비닐봉투에 넣어가 왔습니다. 짐을 웬만한 거는 배낭 안에 싹 다 집어넣어 버렸어요. 배낭 안에 당장 안 쓰는 건 다 집어넣고 이래 가지고 방금 여기서 이렇게 밥을 했거든요. 아주 좋습니다. 예, 아주 좋아요. <laughs> 그 날이 좀 싸늘하니까 뭐 이렇게 놓으니까 지금은 뭐 그런 것도 모르겠어요. 오히려 이제 막 덥거나 이러지가 않으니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0.3도입니다. 지금 한 9시 반입니다. 12월 3일 9시 반 0.3도입니다. 요 아까 이쪽에 배낭에 놨던 데다가 거의 다 짐이 다 들어가 있고, 뭐 이렇게 이쪽은 좀 이렇게 해서 그렇게 비잡고 그러진 않아요. 바깥 저 밑에는 저 돗자리로 덮고 여기는 이제 비옷으로 덮고 이래 갖고 딱 잘 준비가 돼 있어요. 드디어 영하 1도가 됐습니다. 잘 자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저 12월 4일 아침 8시입니다. 늦잠 자고 시큰 자고 일어났는데 물은 안 늘었어요. 영하 7.4도입니다. 그리고 저 여 안에다가 그 뭐지? 그 뭐라 그러나 이거 핫팩.
핫팩 하나만 넣어도 따뜻해요. 핫팩이, 야, 진짜 겨울에는 핫팩이 필수. 그 영하 7.4도라 갖고 좀 뭐 이게 얼어 있고 그래 가지고, 근데 시간이 지나면은 9시, 지금 8시 20분인데 9시가 되면은 이게 이제 마이너스 4도, 10시 되면은 영상으로 올라가거든요. 될 수 있으면 텐트는 좀 전체 철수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아침 먹는 게 아니라 이제 아침을 해 먹어야 됩니다. 이제 지금부터 아침을 해 먹도록 하겠습니다. 8시 20분입니다. 어제 저녁에는 와이프가 구워준 돼지고기로 이제 김치찌개를 만들었는데, 오늘은 그냥 스팸으로 김치찌개를 만들었습니다. 오늘 아침입니다. 12월 4일 아침 스팸으로 만든 김치찌개로 밥을 먹습니다. 지금 영하 6도라는데 스팸 김치찌개에다가 저 밥 말아 먹으니까 더워가지고, 와, 뭐 지금 문 열어놓고 옷 벗고 그냥 난리가 났어요. 근데 햇볕, 여기가 영하 6도라도 얘는 햇볕이 비치는 지역이라서 따뜻합니다. 여기는 안동입니다. 12월 4일 아침 9시입니다. 커피 한잔 합니다. 지금은 이제 아까 영하 7도, 6도에서 지금 뭐 영하 5도 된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햇빛이 비쳐서 따뜻합니다. 커피 한잔 하겠습니다. 지금이 9시 40분 영하 3.6도입니다. 뭐 그런데 여기는 양지 쪽이라 갖고 <laughs> 추운지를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도 간밤에 이제 이게 텐트가 그게 그 뭐야 힐맨 건데 이게 WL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 안하고 그 사이에 그 저 이슬이 물기가 많이 이제 습기가 있어 가지고 요거 말려 놓고 그 인증센터 저쪽으로 가면 한 5km 가면 있거든요. 4, 5km 밖에 안 돼요. 그쪽 가가지고 인증하고 뭐 다 마르겠죠 뭐. 텐트를 이렇게 놔놓고 어차피 다시 이 자리로 와야 되니까, 여기서 바로 저 안동댐 인증센터로 갔다가 다시 오겠습니다. 원래는 뭐 1시간도 안 걸리는데 왔다 갔다 저는 천천히 놀다 오겠습니다. 어젯밤에 부천에서 안동까지 와가지고 그 이마트에서 잠깐 뭐 좀 뭐 물건 사고, 그 다음에 바로 요 근처에다가 이제 텐트를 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텐트는 그대로 좀 마르라고 냅두고 그냥 그 한 4, 5km 밖에 안 되니까 갔다가 이제 자전거 타고 다시 와가지고 그때 이제 짐을 싸서 그 상주보 인증센터인가 그쪽으로 해가지고 오천 자전거길로 해가지고 그 군산까지 갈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전거 길을 뭐 이게 한꺼번에 다 다닐 수 없기 때문에, 맨 처음에 이제 제가 갔던 코스가 어디냐면 그 아라뱃길에서 그 빛의 광장인가? 거기에서부터 시작해서 다시 저 북한강으로 춘천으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거기까지가 춘천까지 갔다가 다시 이제 밝은 광장으로 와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안동댐 갔다가 탄금대까지 오는 거, 그게 한 코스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그 아라뱃길에서 그 남한강으로 오다가 남한강에서 바로 충주 탄금대로 내려오면 안 되고 빛의 광장에서 그 다시 그래서 춘천으로 가야 돼요. 안 그러면 그걸 빼먹으면 안 되거든요. 춘천으로 꼭 그 빛의 광장인가에서 춘천으로 가서 그 춘천까지 갔다가 거기가 어딘가 하여튼 그 춘천까지 갔다가 다시 춘천에서 내려와 가지고 탄금 안동댐 거쳐서 안동댐이야 이거 무슨 댐이야 그거 충주댐 맞아. 충주댐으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그 어디까지냐면 충주댐에서 탄금대까지 오는 게 한 코스예요. 그러면 거기 바로 가까운 데에 뭐가 있냐면은 충주 고속버스 터미널이 있습니다. 거기서 타가 한 코스를 딱 끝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끝낸 거는 거기 그 동해안은 여러분들 관광을 자주 가시게 되면 그 미리 하나 찍어놔도 관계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 거기도 똑같아요. 우리가 그 충주댐이나 지금 제가 안동댐 가듯이 옆으로 이렇게 갔다가 다시 와야 되는 원점 회귀해야 되는 코스들이 있거든요. 이제 거기도 마찬가지예요. 거기 가면은 동해안도 일단은 뭐 간성이든 고성이든 어서 내리면 그 통일전망대까지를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왕복 코스거든, 왕복 코스. 근데 왕복 안 가려 그러면은 한번 그 통일전망대는 여기 보면은 찍는 게 그 서울에도 보면은 한강에도 보면은 오른쪽에서 찍어도 되고 왼쪽에서 찍어도 되는 것처럼 그 고성에서도 인증할 때 그 안에 들어가서 인증해도 되고 그 바깥에서 인증해도 되는 두 군데가 있거든요. 아무 때나 한 군데 하면 되는데 당연히 바깥에서 하는 게 맞을 거고, 뭐 그렇습니다. 인증을 두 군데 중에 하나 하는 경우가 간혹가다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거 안동 가는 것도 이것도 어차피 지금 저 약간 이게 갔다가 다시 오는 코스가 여도 조금 있거든요. 있는데 안동하고 그 다음 그 인증센터하고는 이게 꼭 그때 그 빛의 광장에서 춘천 갈 때가 한 70 몇 킬로가 됐었나? 막 아마 그런 식이에요. 근데 그때는 완전 진짜 70km 왔다 갔다 왕복해서 140km 이렇게 한 거고, 이거는 어차피 제가 버스를 안동 버스 터미널에서 내렸기 때문에 10km, 10km에서 한 20km만 알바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 왔다 갔다 왕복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끝나면은 바로 상주보 인증센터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저쪽에 저 이하령 고개 넘어가지고 수안보까지 갔다가 수안보에서 다시 빠꾸를 약간 해가지고 오천 자전거길로 내려가면 돼요. 거기가 그 만나는 지점이 오천 자전거길하고 그 이하령 고개하고 만나는 지점에 보면 인증센터가 있거든요. 거기 보면은 그런 데는 다 하나로마트도 있고 그래요. 뭐 보급은 거기서 좀 해도 되고 그래가지고 어젯밤에 보급을 많이 안 했어요. 그냥 그 이마트에서 파는 그 베이글 빵하고 가스 한 통 했어요. 가스 한 통 했는데 가스 가격이 이게 아니 뭐 좀 비싸다기보다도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이놈 다이소에는 2,000원 하는데 여기는 2,900원 하더라고. <laughs> 아이씨, 똑같은 가스인데 아 너무 심해. 그러니까 가스는 차라리 2,900원 줄 바에는 제가 이제 알아보면은 옛날에 CU에서도 그 정도 가격에는 팔았거든요. 굳이 뭐 이마트까지 갈 필요가 없는 거고, 뭐 다이소 가면 다이소마트 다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보통 그 가격에는 다 해요. 뭐 하긴 근데 이제 이소가스 가격은 정말 우리 동네 마트에는 <laughs> 큰 가격에 물건 싸게 파는데 그것도 3,500원 하더라니까. 이게 좀 웃겨. 이게 이소가스 가격은 왜 그런지 몰라서 다이소에서 워낙 싸게 팔아서 그런지 몰라도 어떤 이소가스 가격 그런 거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돈이 뭐 어떤 비싸고 그걸 떠나서 기분이 나쁘다 이거야. <laughs> 여튼 그런 것도 있습니다. 여튼 지금은 여기는 안동이고 뭐 영하 몇 도 몇 도 그런데 별로 실감이 안 나요. 난 내인데 따뜻해. 하여튼 햇볕 있는 지역을 지나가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정말 좋습니다. 제가 저 옛날에 주장하는 것도 이게 저 겨울이 낫다는 걸 내가 증명해 보이려고 지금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거예요. 그 올 여름에도 그 여기 왔었거든요. 그런데 그때는 지금 저 지나가는 기간 길 요 부분이 아마 이 공사 중이었을 거예요. 근데 뭐 오늘은 뭐 공사가 다 끝났나 했나 몰라 뭐 신경 쓸 것도 없고 바로 요 왼쪽 위에 올라가갖고 여기서 뭐 오른쪽 갔다 왼쪽 갔다 뭐 이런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아무 그냥 내비 지도 안 보고도 가도 될 것 같아요. 공사가 제대로 다 됐나 봐요. 아, 공사 잘 되니까 뭐 그냥 쭉쭉 이렇게 가기만 하면 되니까 진짜 좋습니다. 이게 오늘, 아니 며칠 내가 진짜 오늘 첫날이라 그러는데 어젯밤에 하룻밤 자고 보고 영하 8도에서도 뭐 잘 잤다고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진짜 좋았어요. 진짜 좋았고, 와, 요 경치 좋다, 이게. 야, 안동 아닙니까? 야, 뭐 탑도 있고, 옛날에 한 봤던 거 생각나네. 뭐 올 가을인가 내가 언제 왔었는데 이거 기억이 안 나네. 그때는 뭐 그냥 막 돌아다녔거든요. 그 상주. 그러니까 이제 경상남도가 경주 경자하고 상주 상자가 붙은 거고, 이쪽으로 이제 그때 상주에서 내려가지고 이 안동으로 왔던 것 같아요. 보다시피 여기 낙동강 종주 자전거길이 되어 있습니다. 아, 여튼 요번에 그 자전거 하는 목적은 제가 뭐 인증센터 도장 찍는 것도 있지만, 야, 겨울에 저도 이제 겨울에도 옛날에 해봤는데 그때 이제 아직까지 동지가 멀었어요. 올해는 보니까 12월 22일이 동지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주로 저 남쪽에서 제가 했기 때문에 그 좀 그래요. 근데 확실히 이게 장비가 그때는 제가 했을 때 솔직히 뭘 텐트도 잘 모르니까 몇 년 전에 할 때도 솔직히 말해 여름 텐트로 살아가요. 여름 텐트로. 아, 여름 텐트에다가 진짜 그 요번에처럼 그 침낭 위를 그 돗자리나 그 비옷으로 덮는 요령도 잘 모르고 했었어요. 그때 정신없이 해가지고 하여튼 그런 식으로 했는데, 그 확실히 힐맨 이게 이제 힐맨 텐트 내가 갖고 다니는 거 저기 뭐 십몇만 원 뭐 중고로 가면은 한 7, 8만 원에 5만 원에서 살 수 있는 건데, 저게 좋은 것 같아요. 저게 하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그 침낭이 좀 좋아야 돼요. 침낭이 좀 좋은 데다가 내 생각에는 일단 생각이 다나 700 정도면 중고로 사서 그거 갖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핫팩. 핫팩이 좀 그 너무 무거운 거 용량이 큰 거 말고요. 그람수가 좀 작은 걸로 해도 돼요. 관계없어요. 큰 거 막 무거운 거 여러 개 갖고 다니면 힘들거든요. 이게 좀 적당한 걸로 무게로 갖고 다니면 좀 작은 무게가 있어요. 그걸로 해서 갖고 다녀야 돼. 너무 많으면 무거워서 그렇고. 안 되면 뭐 몇 개 가다가 모자르면 인증센터 1.5km 밖에 안 남았네. 인증센터 1.5km 밖에 안 남았대. 그게 그때는 그 앞전에 올 때는 인증을 목적으로 한 게 아니라 가지고 저 안동댐까지 가갖고 안동댐 바로 밑에서 텐트 치고 잤거든요. 아, 거기는 여름에, 아, 그때는 좀 사람이 많이 오더라고. 오고 하는데, 물론 밤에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 네. 어제도 밤에 여기까지 인증센터까지 그냥 와서 찍고 갈라 그랬는데, 아, 겨울에는 그럴 필요 없어요. 내가 보니까 뭐 젊은 사람들은 모르겠지만은 이제 제가 59년생이니까 나이가 64인데 이게 좀 피곤해요. 계속 피곤하니까 그냥 일단 잠을 무조건 자는 게 좋아요. 그 잠 좀 덜 자고 막 이렇게 할 거 있고 그냥 오는 잠 다 자고 그냥 하루 여행을 못하면 못했지 잠을 실컷 자야 될 것 같아. 아, 피로가 요번에도 그 10일 동안 동해안 타고 집에 갔더니 조금 좀 서둘렀더니 막 결국은 막 코밑이 흘러 그러고 콧물이 나가지고 좀 그러다가 나중에 입술이 부르트고 집에 가도 피로회복이 빨리 잘 안 되더라고 생각보다. 그러니까 한 10일 있다가 갔다가 지금 한 10며칠, 12, 3일? 하여튼 보름도 안 돼서 다시 이게 나온 거거든요. 근데도 계속 뭐 집에 가도 뭐 이렇게 그냥 뭐 이래 자꾸 뭐 일이 생기더라고. 하여튼 그래가지고 뭐 이래저래 뭐 그것도 또 망년회도 몇 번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하니까 피로가 안 풀려. <laughs> 예. 여튼 잠은 실컷 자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밤에는 절대 자지 말고 그냥 일찍 자면 좋습니다. 일찍 자고. 오늘도 완전 늦잠 잤잖아요. 늦잠 자고. 이게 좋아요. 자전거 여기 뭐지? 뭐라 써놨나? 아, 낙동강 자전거길 인증센터 1km. 아, 그러니까 여기도 낙동강인데, 그 지금 쉽게 말해서 동해. 안동은, 동해, 동쪽이 동쪽인가? 편안한 동쪽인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동쪽에서 이제 물이 이렇게 내려가갖고, 낙동강으로 가는 거야. 낙동강 입장에 봤을 때는 동쪽 물이, 그래서 이게 또 낙동강인 그거네. 낙동강이 저쪽에 쭉 그거만 낙동강이 아니고, 어허, 이쪽에서 해서 그래서 낙동강 인증센터, 이게 낙동강이 포함되네, 이게. 맞죠? 처음 알았네. 왜 여기에 안동에 왔는데 무슨 낙동강이란 말이 왜 나오나 했는데, 여튼 이 물이 합쳐져 갖고 저쪽으로 낙동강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laughs> 네가 결국은 낙동강이네. 그러니까. 저 앞에 보이는 게 안동댐입니다. 예. 그게 저 앞에가, 저도 이제 TV 보면 나는 솔로 한 번씩 보거든요. 그때 나는 솔로를 저기서 하는 것 같더라고. 지금 갔다 와서 그 얼마 전에 나는 솔로 보니까 저기 월령교라든가 뭐라고 하는 건데, 저기서 뭐 어떻게 저쩌고 하더라고. <laughs> 하여튼 참고로 저는, 저쪽에 그 안동댐 그 저 안쪽에 거기 저 무슨 약간 저 유원지 같이 참 잘 돼 있거든, 거기요. 거기 진짜 끝내줘. 다음에 오시는 분들, 난 오늘은 안 가겠지만, 그 한번 오신 분들은 그쪽에 안동댐 바로 밑에, 그게 쭉 제가 지금 보면 안동댐이 저 앞에 보이는데, 왼쪽에 가서 그 딱 그 하루 놀러 가면 진짜 좋아요, 거기.
아, 여기는 낙동강 그 안동댐 인증센터입니다. 지금은 영하 4도 정도 됩니다. 안동댐 인증센터 옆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여기 뜨거운 물 나와, 뜨거운 물 나와. <laughs> 세수도 한번 잘했습니다. 여기는 안동댐 인증센터 옆에 있는 화장실이에요. 여기는 뜨거운 물이 나와가지고 따뜻하게 세수도 잘하고 나갑니다. 오늘이 한번 영하 한 3, 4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햇빛이 비쳐가지고 별로 뭐 추운 줄 모르겠습니다. 안동의 월영교입니다. 여기 나는 솔로에 나왔던 그 장소입니다. 그리고 저쪽에 저기가 안동댐이고, 그 여기서 보이는 왼쪽 그 코너로 들어가면은 거기에 또 그 놀기 좋은 데가 있어요. 그 앞전에 왔을 때는 거기서 텐트 치고 1박을 했습니다. 안동댐 인증센터 갔다가 저 베이스 캠프로 왔습니다.